2022 전남일보 소울푸드 인사이트 포럼이 31일 라마다플라자 광주호텔 대연회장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지난해 골프라운딩, 송년 인사이트 포럼에 이어 열린 세 번째 행사로 컴퓨터 및 네트워크 분야의 전문가 최형욱 퓨처디자이너스 대표가 참여해 메타버스가 가져올 가상경제 시대와 새로운 기회를 주제로 한 강연이 진행됐습니다.
메타버스는 더 이상 독특하고 들어보지 못한 말이 아니라 우리 일상생활의 입말처럼 매일매일 숨쉬는 공기처럼 그런 단어가 이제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전남일보에서 진행하는 모든 어젠다 세팅과 그를 통한 지식 공유, 정보 공유, 경험 공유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길 바라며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최 대표는 코로나 시대에 많은 것들이 비대면화되는 상황에서 메타버스는 단순한 기술적인 트렌드라기보다는 여러 가지 기술적 변화와 사회적 변화 이상의 다양한 변화들을 포괄적으로 포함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광주 전남의 각계 오피니언 리더, 기업 CEO 등이 참여해 사회공헌 및 정보 교류와 지역의 미래 가치를 공유하는 장으로 열리는 인사이트 포럼은 2019년부터 운영되고 있습니다.